안녕하세요, 메도우이헌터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바로 AD 우디르입니다. AD 우디르 한번 보여드리죠. 잡을 것 같은데? 크으, 역시 갓디르. 자, 넌 죽었다. 보통 이 캐릭터가 야야야야야! 아이 진짜. 둥, 둥, 둥. 오케이. 스턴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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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Q, Q. 잘 보세요. 사라집니다. 사라져라! 야, 너도 사라져. 자, 사라져라, 저라, 저라, 저라! <laughs> 졸라쌤. 어? 나이스. 스턴! 호덧! 호덧! <laughs> 스턴 안 때렸는데 잡았어. 자, 2부터 달려가세요. 나이스. 달려가세요, 그냥. 자, 스턴 때리고, 헛! 둘! 자, 다시 달려가요. 호더더덧! 하! 더더덧! 자, 다시 또 달려가시면 됩니다. 간단해요. 이 캐릭터의 하는 방법. 달려가서 때리고 Q, Q, Q. 달려가시고 그 다음에 Q, Q, Q. 자, 럼블 잘 보세요. 아이스크림 녹듯이 녹습니다. 사라집니다. 자, 아이스크림 3, 2, 1. <laughs> 자, 죽음을 받아들였죠? 자, 이렇게 지속 데미지로도 찍어 누른다는 거. 다다다다. 어? 탈리아 안녕? 안녕 탈리아! 핫! 호덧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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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괜찮아, 난 널 놓치지 않아! 이리 와! 이리 와, 난 널 놓치지 않아! 너도 일로 와. 너도 이리 와. 헛! 호덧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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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졸라쌤. 안 돼! 아하! 안 돼! 오케이. 위치 파악됐어. 그래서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 끝났어. 이거 못 살아, 절대. 명치! 어? 아, 잠깐만, 저거 갈 수가 없. 어? 뭐야, 얜! <laughs> 얜 뭐야? 아니? 스턴 한 대 때렸을 뿐인데. 평! Q! 아, 잠깐만. 자, 다시 한번. 스턴! 자, 너도 일로와! 이리 오너라! 평! 우후! 오, 되는데? 와, 솔바론이 돼요, 여러분들! 와우! 솔바론 됩니다.
자, 파괴의 신 지금 뜀박질 하거든요. 자, 지옥으로 가버렸! 자, 이리 오너라. 너도 이리 오너라. 너 새끼. 욕봤다. 뭐야, 피. 와, 미쳤다, 데미지. <laughs> 와, 데미지 봐, 미쳤어. 이거 봐. 데미지 봐, 저기 뭐야, 이게. 와, 그냥 명치 한 대 때리면 그냥 애들이 녹는데? 그랩이 끌릴 순 없지. 잘 보세요. 야야야야! 오우, 죽을 뻔. 피 채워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AD 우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우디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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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디르. 재밌네요. 스턴 한 방에 호디르로 버버버버버벅 하니까 죽어요. 메도우이헌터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이 모양을 누르시면 끝! 어때요? 간단하죠?